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5절에서 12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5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의 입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사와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방송으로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축복드립니다. 오늘은 심판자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데살로니가서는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들이 재림의 예수님을 온전히 알기 위해서 쓰여진 편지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그 편지가 데살로니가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믿는 모든 크리스찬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보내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에 감동되어 사도 바울을 통해 쓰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의 2차 선교 여행 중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자랑으로 여길 정도로 예수님의 말씀 위에 온전히 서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교회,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옥의 티 같은 작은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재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어떤 것인지 보면 지난주에 말씀이지만 5절과 6절을 한번 제가 아닙니다. 먼저 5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한 것.
그것이 무엇인지 기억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이 3절과 4절에 지난주 설교인 3절과 4절을 가리킵니다. 3절은 이렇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 후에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다고 말을 합니다. 멸망의 아들은 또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로 4절에 나옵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 내세우니라. 대적하는 자, 멸망하는 자는 모든 종교들을 없애버립니다. 모든 종교, 숭배받는 것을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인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 라고 말하는 자가 대적하는 자요, 멸망하는 자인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신을 대항하는데 삼위일체 하나님도 대항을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흐릿하게 합니다. 거짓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 대신에 자기 이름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이 일들을 너희에게 그 사도 바울이 제2차 선교 여행 때 모두 알려주지 않았니? 기억나니? 잊지 않았지? 라고 사도 바울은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그로 하여 할 때 그는 바로 멸망하는 자, 대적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 멸망하는 자, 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나타나게 하는 것을 막는 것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막는 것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무엇을 말합니까? 성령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에 멸망하는 자가 나타날 그때까지 하나님의 심판을 지금도 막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심판을 막고 계십니까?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면 좋겠는데 왜 막고 계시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그날까지 길이 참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멸망하는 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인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이 구원받을 마지막 한 사람까지 그리고 이 세상 끝까지 전파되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기다리고 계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과 함께, 그분들과 함께 복음, 산을 넘고 복음을, 강을 건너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 속에 함께 운동하고 계십니다. 7절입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불법의 비밀은 이미 활동하였다. 불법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법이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 자체가 사망으로 인도하는 것이지만 이제 불법, 하나님의 법과 반대는, 생명의 법과 반대하는 그 법은 이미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세력들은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인본주의가 있습니다. 그 인본주의를 내세워 신이 아닌 인간이 중심인 사회로 만들어갑니다. 이게 자유주의 국가에서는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 사람도 아닌 동물들에게 인격을 부여합니다. 그 자격을 부여하여 동물들을 다치게 하면 도리어 사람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귀한 존재가 구속을 받습니다. 비기독교 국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슬람 국가에서는 알라를 믿지 않으면 목숨의 위협을 받습니다. 사회주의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핍박을 받습니다. 특히 저 북한은 반란죄에 해당합니다. 북한은 사회주의를 얘기하면서 평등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두 공평하다고 얘기하지만 그들에게는 몇 가지 계급사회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 제일 밑에 존재하는 것이 반란을 일으킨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끌려가는 것이 아오지 탄광이며 그곳에 그 수용소에 한번 들어가는 순간 나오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 자녀들도 그곳에서 태어나 그곳을 나오지 못한다고 한다고 합니다. 그곳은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 믿다가 발각되면 그 모든 크리스찬들이 그곳으로 간다고 합니다. 결국 이 세상에서는 온전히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곳이 그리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불법의 비밀, 즉 멸망의 아들이 오고 있으며 어쩌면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 그림자는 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앉아 자기 자신이 재림 예수라고 주장하는 그런 이단들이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여럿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진짜가 아닙니다. 진짜는 한 나라, 한 세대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모든 나라에 올 국가적 그리고 권력적으로 권력을 행사하는 그런 존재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합법적으로 예배를 폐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이 땅에서 없애려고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거짓이고 가짜라고 조롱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창조 원리, 남자 여자를 떠나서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사랑해도 된다라는 동성애를 장려하는 그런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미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가, 이 시대는 이미 우리 주위에 다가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매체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8절입니다. 그때 불법하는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끝판왕, 즉 불법하는 자가 나타납니다. 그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 불법한 자가 나타난다는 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재림하신다는 말입니다. 그 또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그 불법한 자를 폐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불법한 자를 종교 통합으로 보는 분도 있습니다. WCC 세계교회협회가 존재합니다. 이들은 이름만 WCC입니다. 이름만 기독교 단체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기독교와 관계없습니다. 천주교와 기독교를 하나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곳에 불교를 넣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슬람을 넣으려 합니다. 믿는 것은 믿는 대상은 다르지만 결국 모든 인류가 구원을 받는다. 주 예수 그리스도만의 구원의 길이 아니라 모든 종교가 구원의 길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이 종교 통합의 의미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자리를 없애고 그 자리에 자기 자신이 들어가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라 선포하지 않을까요?
데살로니가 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 악한 자는 사탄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사탄에 꼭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을 통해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표적, 예수님의 기사를 흉내낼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속일 것입니다. 속임에 넘어간 모든 사람들은 진리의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끝까지 복음을 전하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1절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끝까지 구원을 하시려 하십니다. 끝까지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택함을 받지 못한 모든 자들은 이 속이는 영, 거짓의 영에 넘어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미혹하는 영, 거짓의 영, 불법을 행하는 영은 거짓을 믿게 함으로써 진리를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게 합니다. 그 이유가, 그 목적이 한 사람, 한 영혼, 하나님을 믿는 그 믿는 한 사람까지도 유혹하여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 예수님께서 심판자로 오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지금 말세 중에 지말세라는 말세 끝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시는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는 모르는 시대에 있습니다. 지금 오신다 해도 괜찮은 그런 시대에 살고 계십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도적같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노아의 대홍수가 도적같이 이른 것처럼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면서 야, 이제 세상 심판날이 물로 심판할 날이 올 것이다. 너희들도 하나님을 믿고 돌아와라 라고 노아는 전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도 그들의 딸의 많은 사람들이 믿지 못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소돔과 고모라에 아브라함이 단 10명의 하나님을 믿는 의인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멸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불현듯 임한 것처럼 하나님의 재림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불현듯 임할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을 때, 의식하지 못했을 때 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비전 충성교회 성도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믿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온전히 주님 오실 그 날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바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미혹의 영에 넘어가 하나님은 없다, 구원은 모든 종교가 구원의 길로 이른다라는 종교 통합을 하는 그런 사람들 속에서 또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그런 사랑하는 그런 동성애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노아의 홍수 이전에 많은 동성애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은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동성애가 아버지 창궐했다는 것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오늘날 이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의 택한 자들에게 아버지 구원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아버지 끝까지 저희들을 위해 참고 기다리시는 성령 하나님, 저희들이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비전 충성교회가 그 성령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아 예수의 비전을 품고 충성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옥포 지역을 변화시키는 옥포 지역이 주님의 믿는 이 우리나라의, 이 대구에서 우리나라에서 주님의 믿는 복음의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복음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아버지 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교회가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아버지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방송으로 참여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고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